이해는 낮은 곳에서 오는 것입니다. 모르는 곳에서 겸손이 나오고요. 이러한 것들을 알아가는 것들이 바로 작은 삶의 걸음입니다. 지금부터 공인중개사 민법 OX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무효와 취소 1번입니다. 첫 번째, 법률행위가 무효로 밝혀졌을 경우 무효로 밝혀진 그때부터 무효가 되어 법적 효과가 발생하지 않는다. 정답은 X입니다. 무효인 법률행위는 처음부터 무효이므로 법적 효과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한 법률행위를 침해하는 것처럼 보이는 위법행위나 채무불이행이 있다고 하여도 법률 효과의 침해에 따른 손해는 없는 것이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없습니다. 두 번째, 법률행위에 위법행위나 채무불이행이 있어 무효가 되었다 하더라도 위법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없다. 정답은 O입니다. 바로 앞에서 이야기했는데요. 법률행위에 법률 효과를 침해하는 것처럼 보이는 위법행위나 채무불이행이 있다고 하더라도 법률 효과의 침해에 따른 손해는 없는 것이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무효를 추인하면 법률행위 시점으로 소급하여 유효로 전환된다. 정답은 X입니다. 무효는 확정적 무효가 원칙이므로 소급효가 없습니다. 추인할 수 있는 것은 상대적 무효가 있죠. 비진의 의사표시, 통정허위의 표시, 이와 같은 것은 추인을 하면은 소급효가 있지만 그 외 무효는 원칙적으로 소급효가 없습니다. 네 번째, 법률 의무의 이행 이후에 무효가 되었을 경우 양 당사자는 부당이득 반환의 의무가 발생한다. 정답은 O입니다. 법률행위 이후에 무효가 되었을 경우 양 당사자는 원인 없이 이득을 보고 있었으므로 부당이득 반환의 의무가 발생합니다. 단 103조 반사회질서 위반의 경우에는 불법 원인급여로 인하여 반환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법률행위의 취소는 일단 유효하게 성립한 법률행위로 본다. 정답은 O입니다. 법률행위의 취소는 일단 유효하게 성립한 법률행위의 효력이 법률행위시로 소급하여 무효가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이행 전이면 의무를 이행할 필요가 없고 이행하였다면 부당이득 반환의 의무가 발생합니다. 여섯 번째, 미성년자가 의사 무능력인 상태에서 법률 행위를 하여 무효와 취소가 경합되었을 때는 무효를 먼저 주장하고 무효가 입증되지 않으면 취소를 주장할 수 있다. 정답은 X입니다. 미성년자가 의사 무능력 상태에서 법률 행위를 한 경우 의사 무능력의 무효사유와 제한 능력인 취소사유가 경합하게 되는데, 이러한 경우에 당사자는 어느 한 요건을 증명하여 무효나 취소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적용 순위는 없습니다. 일곱 번째, 불공정한 법률 행위에 의한 무효는 상대적 무효에 해당되어진다. 정답은 X입니다. 상대적 무효는 비진의 의사표시, 통정허위 표시 두 개밖에 없습니다. 기타는 모두 절대적 무효입니다. 절대적 무효를 잠시 살펴보면요. 첫 번째, 의사무능력자의 법률행위. 두 번째, 강행규정을 위반한 법률행위. 세 번째, 원시적 불능을 목적으로 하는 법률행위. 네 번째, 불공정한 법률행위. 다섯 번째, 반사회 질서를 위반한 법률행위. 여섯 번째, 불법 조건이 붙은 법률행위. 상당히 많죠. 그렇다면 상대적 무효, 비진의 의사표시, 두 번째 통정허위 표시만 상대적 무효이고 나머지는 모두 절대적 무효라고 외우면 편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는 상대적 취소이다.
정답은 O입니다. 절대적 취소는 제한 능력자의 법률 행위가 있고요. 상대적 취소는 착오, 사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가 있습니다. 절대적 취소, 제한 능력자, 상대적 취소, 착오, 사기, 강박입니다. 아홉 번째, 의사무능력자의 법률행위는 절대적 무효에 해당되어진다. 정답은 O입니다. 상대적 무효는 비진의 의사표시, 통정허위의 표시 두 개만 있고 나머지는 절대적 무효라고 했죠. 의사무능력자인 법률행위는 절대적 무효이고요. 제한능력자의 법률행위는 절대적 취소입니다. 열 번째, 무권대리인의 법률행위는 절대적 무효이다. 정답은 X입니다. 절대적 무효는 추인이 되지 않습니다만 무권대리인은 추후에 추인하게 되면 유효가 되어집니다. 이러한 무효를 유동적 무효라고 하는데 그 종류에는 첫 번째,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의 거래, 두 번째, 정지부 조건부 거래, 세 번째, 무권대리인의 대리행위, 네 번째, 무권리자의 계약, 이러한 것들을 유동적 무효라고 하고 나중에 추인을 통해서 또는 조건이 완성되어지면은 유효로 전환되어지는 것이겠죠. 11번째, 무효인 경우 추인을 하면 법률행위 시점으로 소급하여 유효가 되어진다. 정답은 X입니다. 무효는 원칙적으로 추인이 되지 않습니다. 다만 그 무효임을 알고 추인할 때는 그 시점부터, 즉 추인한 시점부터 새로운 법률 행위로 봅니다. 12번째, 당사자가 무효임을 알고 추인을 하였을 경우 새로운 법률 행위로 본다.
정답은 O입니다. 무효는 원칙적으로 추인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사자가 그 무효임을 알고 추인한 때는 그 시점으로부터 새로운 법률 행위로 보게 되어집니다. 13번째, 취소 전까지는 일단 유효한 것으로 보지만 일정한 시간이 경과하면 취소권이 소멸하고 확정적 유효가 된다. 정답은 O입니다. 취소는 일단은 유효라 했죠. 그리고 추인하게 되면 확정적 유효가 되어집니다. 14번째, 법률 행위의 일부만 무효 사유인 때에는 그 전부를 무효로 하지만 그 무효 부분이 없더라도 법률 행위를 하였을 것이라 인정될 때에는 나머지 부분은 무효가 되지 않는다. 정답은 O입니다. 일부 무효인 경우 전부 무효가 원칙이지만 그 무효 사유가 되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계약 관계를 유지하고자 하는 당사자의 의사가 있다면 무효가 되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유효로 인정한답니다. 이 같은 경우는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 분할이 가능해야 됩니다. 두 번째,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임을 당사자가 법률행위 당시에 알았고 이에 대해서 의욕하였을 경우, 그래도 계약을 할 것이라는 의사가 있었을 경우에 한해서입니다. 15번째, 무효는 원칙적으로 추인되지 않는다. 정답은 O입니다. 무효는 원칙적으로 추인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상대적 추인은 추인이 가능합니다. 16번째, 법률행위 내용의 일부분이 무효일 때는 그 전부를 무효로 한다. 정답은 O입니다. 일부의 무효는 원칙적으로 그 전부를 무효로 한답니다. 17번째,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은 토지매매, 정지부 조건부 법률행위, 무권대리행위, 무권리자의 처분행위처럼 법률행위의 효력이 현재는 발생하지 못하지만 추후로 허가 또는 추인 등을 받으면 유효하게 되는 상태를 상대적 무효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법률행위의 효력이 현재는 발생하지 않지만 추후로 허가 또는 추인이 있으면 유효가 되는 상태를 유동적 무효라 합니다. 상대적 무효라 하지 않습니다. 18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 매수인이 지급한 중도금은 언제든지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 정답은 X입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의 거래에서 첫 번째, 중도금이 이미 지급되어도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없습니다. 단, 확정적 무효가 되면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각 당사자는 계약에 기한 이행 청구를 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허가가 있을 것을 조건으로 이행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네 번째, 채무 불이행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권, 계약 해제권 등은 없답니다. 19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에서 체결된 계약에 대하여 계약금 해제는 허가 전에 가능하다. 정답은 O입니다. 계약금을 포기하거나 배를 배상하고 거래를 해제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허가 전 미허가를 이유로 계약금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불가합니다. 마찬가지로 확정적 무효가 되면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가능하겠지요. 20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 매도자 갑은 매수자 을에게 X토지에 대한 대금을 지급을 할 것을 요구하고 그렇지 않으면 거래 허가 협조를 하지 않아도 된다. 정답은 X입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는 동시이행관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래 당사자 간의 허가 협력 의무가 있으며 일방에서 협조하지 않을 경우 허가 이행을 위한 소송이 가능합니다. 허가 협력이 없으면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고요. 협력 이행 청구권, 채권자 대위권 행사가 가능합니다. 또한 계약 해제권은 없습니다.
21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의 매수인은 토지거래허가 신청 절차 청구권을 피보전 권리로 하여 매매 목적물의 처분을 금하는 가처분을 구할 수 있다. 정답은 O입니다. 토지거래 신청 절차 청구권을 권리로 하여 매매 목적물을 매도자가 임의로 처분하지 못하도록 처분을 금하는 가처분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 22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 매수인은 매도인의 협력을 구하기 위해서는 잔금을 지급해야 하는 의무를 이행하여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매수인이 잔금을 지급하여야 협조를 하는 따위에 동시 이행관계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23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에서 협력을 이행하지 않거나 허가 신청 전에 이르기 전에 매매 계약을 철회하는 경우에 협력 의무 불이행을 이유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 정답은 O입니다. 또한 협력을 이행하지 않거나 매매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손해배상하기로 하는 약정은 유효합니다. 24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에서의 거래계약자 당사자는 상대방이 계약의 효력이 완성되도록 협력하지 않으면 거래계약의 자체를 해제할 수 있다. 정답은 X입니다. 상대방이 토지거래 허가 절차 등의 협력이 없어도 거래계약 자체를 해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협조 이행에 대한 소송 또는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있답니다. 25번째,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불허가 처분을 유도할 의도로 사실과 다르게 또는 불성실하게 기재하는 경우라도 불허가 처분을 받은 경우는 확정적 무효가 된다.
정답은 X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불허가 처분을 유도할 의도로 사실과 다르게 또는 불성실하게 기재하는 경우에는 불허가 처분이 있었다는 사유만으로 곧바로 매매계약이 확정적 무효 상태에 이르렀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갑작스런 지가의 상승으로 계약을 해지하고자 하는 사람이 의도적으로 불성실하게 기재하거나 또는 불허가 처분을 받도록 행위를 하는 것은 확정적 무효 상태에 이르렀다고 보기는 어렵게 되겠죠. 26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에서 당사자 상방이 허가 신청 협력 의무의 이행 거절 의사를 명백히 표시한 경우는 확정적 무효가 된다. 정답은 O입니다. 상방 합의의 거절 의사는 확정적 무효가 됩니다. 이 외에 처음부터 그 허가를 배제하거나 잠탈하려는 계약, 또 정지 조건이 토지거래 허가를 받기 전에 이미 불성취로 확정된 경우도 확정적 무효가 되어집니다. 정지 조건문은 뒤에서 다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27번째, 토지거래가 계약 당사자의 표시와 불일치한 의사 또는 사기, 강박과 같은 하자 있는 의사에 의하여 이루어진 경우 당사자는 그 거래의 무효 또는 취소를 주장하여 계약을 확정적으로 무효화시킬 수 있다. 정답은 O입니다. 하자 있는 의사에 의하여 이루어진 경우에는 이들 사유에 의하여 그 거래를 무효 또는 취소한 경우는 확정적 무효가 되어집니다. 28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 토지와 건물을 일괄하여 매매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건물만 소유권 이전 등기할 수 있다.
정답은 X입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 토지와 건물을 일괄하여 매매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건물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 없습니다. 즉, 토지 허가가 있어 매매가 유효가 된 경우 토지와 함께 이전 등기를 하는 것이 옳다는 판례가 있습니다. 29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 중간 생략 등기를 한 경우 최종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하였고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다면 그 등기는 유효하다. 정답은 X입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의 중간 생략 등기는 무조건 무효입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 중간 생략 등기를 한 경우 최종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하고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더라도 그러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적법한 토지거래 허가 없이 경료된 등기로 무효입니다. 30번째, 무효인 법률행위가 무효요건이 소멸되면 추인이 가능한데 이때는 추인하면 소급하여 유효가 된다. 정답은 X입니다. 무효인 법률행위가 무효요건이 소멸되고 추인할 경우 추인한 그때부터 새로운 법률행위가 발생합니다. 즉 소급효가 없다는 말이죠. 추인이 가능한 상대적 무효는 비진의 의사표시와 통정허위 의사표시가 있는데 이는 추인하면 소급하여 유효가 적용되어집니다. 31번째, 추인은 반드시 명시적으로 하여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추인 방법은 제한이 없으므로 명시적, 묵시적, 서면, 구두 모두 가능합니다. 32번째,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처음부터 토지거래 허가를 배제하거나 잠탈하는 내용의 계약인 경우 이 토지의 거래계약은 확정적 유효이다.
정답은 X입니다. 확정적 무효에 해당되어지는 거죠. 33번째, 무효인 법률 행위를 추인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처음부터 새로운 법률 행위를 한 것으로 본다. 정답은 X입니다. 추인한 때부터 새로운 법률 행위로 본답니다. 34번째, 갑과 을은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의 갑 소유 토지에 대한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 계약이 유동적 무효인 상태이더라도 을은 갑에게 이미 지급한 계약금을 부당이득으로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정답은 X입니다. 그러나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 체결된 계약에 대하여 계약금 해제는 허가 전에 가능합니다. 배를 주거나 또는 포기를 하거나 이렇게 계약금 자체를 해제하는 것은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해할 수 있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할 수 있는 것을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또 할 수 있지요. 그러나 하기 어려운 것을 행하는 것이야말로 삶의 본질인 것 같습니다. 본 사이트는 민법 OX 문제를 계속적으로 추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합격하는 그날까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